자, 여러분, 저번 영상에서 다 예상해드린 결과입니다. 비트코인 큰일 났습니다. 상승했는데 상승한 만큼 다시 하락이 나와서 걱정되시죠? 이 영상을 보시면 걱정이 없어질 겁니다. 영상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빠는 왜 코인 안 했어입니다. 현재 3월 4일 화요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지금 이렇게 쭉 오르면서 다시 쭉 빠졌는데 왜 이렇게 됐는지 첫 번째로 알아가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디까지 빠질 것인지, 세 번째로 상승은 언제 할 것인지, 아니면은 상승이 어디까지 나올 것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과 조금 이어서 보시면은 좋은 점들이 많아요. 배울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저번 영상 안 봤다 싶으시면은 이전 영상 보시고 지금 영상도 보시고 이해가 안 된다면 한 번씩 더 보시길 바랍니다. 일봉 parallel 채널 복귀, 그 다음에 일봉 101선, 121선 크로스 시그널 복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01선과 121선 켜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대한 제가 parallel을 그렸죠. 그래서 여기 고점과 여기 저점을 이은 채널 하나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만들어 보니까 여기에서 계속 비벼주면서 놀고 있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할 게 하나 더 있죠. 추세입니다. 여기에 대한 넥 추세, 뭐 이렇게 그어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그으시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어도 되고, 약간 이렇게 긋다 보면은, 자, 일봉에 대한 120선에 한번 저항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94K까지 상승을 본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여기 바이낸스 차트 기준으로 딱 95K까지 찍고 쭉 내려왔어요. 그 다음에 4개에서 일봉 마감이 되었지만 다시 안으로 진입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보통 좀 더 지켜봐야 되는 자리겠죠. 연타로 가려면은, 왜냐면은 121선, 101선 돌파하면서 parallel 채널 상단 돌파 나오고, 그 다음에 넥라인 확실하게 돌파 나와주고, 그 다음에 여기 매물대 돌파 나와주고, 그러면은 여기 박스권에 대해서 다시 진입을 한 상태에서 중단까지도 가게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승에 대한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 보고, 보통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세가 좀 늘어나는데 94K에서 지진부진하다가 다시 빠진 경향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알려드린 거는 넥, 그 다음에 갭, 그 다음에 이평선, 이렇게 동시에 저항대가 몰려있다. 이런 몰리는 구간들이 가장 강력한 저항 라인대다. 그래서 94K까지 상승을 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121선에 저항을 받았지만 아직 채널의 하단을 도달은 했지만 지금 꼬리까지 찍었죠. 찍고 뭐 이탈되지는 않았으나 여기에서 만약에 이탈된다 하더라도 지금 채널 같은 경우에는 다시 안으로 복귀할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 지금 일봉 자체가 여기서 한번 쭉 빠진 다음에 바운스 치고 한번 깨지는 자리는 다시 retest 할 경우는 크게 확률이 매우 낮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차라리 이탈되고 다시 안으로 진입하는 이런 시그널처럼 해서 쌍바닥인 이런 그림을 좀 만들어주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CMA 갭입니다. CME 갭에서 여기 갭과 단기 갭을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갖고 여기 갭은 좀 애매하게 해소가 되었지만 단기 갭을 확실하게 메꾸고 빠지는 시그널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여기 갭도 생겼지만 당연히 여기에 대한 갭을 확실히 지금 메꿔준 상태고, 그리고 나서 뭐 시간봉이나 1시간봉이나 이런 head shoulder 패턴이 나오면서 이렇게 헤드 차트로는 돌파가 되었었는데, 여기에서 역head shoulder 패턴을 만들어주고 다시 하방으로 이탈이 되었을 경우에는 보통 이런 라인대를 깨지면 안 됩니다. 이런 라인대 최초 어깨의 꼬리 부분을 터치하되 깨지면 안 된다. 그래서 보통 이런 데서 또 단기적인 지지를 받을 수 있어요. 그래갖고 떨어질 때 이런 데서 반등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근데 그것보다 아셔야 할 거는 갭을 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고 없을 수 있어요. 그래갖고 세 번째, 갭이 발생하는 이유를 좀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에는 CME 이제 운영 시간과 비트코인 현물 시장 운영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갭이 발생하는 건데, 여러분들 이해가 안 되시죠? 이런 갭이 생겼는데 왜 메꾸러 가는 걸까? 여기에서도 한번 메꿨었고 다시 여기에서도 메꾸러 가고, 보통 이런 갭도 한번 메꾸러 가고 반등을 치고, 대부분의 차트들을 보면은 이런 데도 한번 메꾸고 눌려주고 이렇게 안 메꾸는 경우도 있지만, 근데 대부분의 여러분들이 과거 데이터를 참고해 보시면은 메꾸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한번 메꿔주고 여기에서도 한번 메꿔주고 여기에 대한 갭. 그래서 갭을 왜 메우러 갈까? 이걸 좀 먼저 아셔야 합니다. 첫 번째, 시장 참여자의 기대 심리입니다. 이렇게 갭이 생겼으면 한번 메꾸러 가겠지 라는 비트코인 투자자들에 대한 기대 심리가 발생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CME라는 이런 차트를 많은 사람들이, 많은 대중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확률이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유동성 차익거래. 선물 가격이 현물보다 높다면 선물 숏, 현물 매수하는 사람들이 있고, 선물 가격이 현물보다 낮다면 선물 롱, 현물 매도하는 전략이 있기 때문에 갭을 메우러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기관 자금과 알고리즘의 트레이딩. 그 다음에 네 번째, 유동성이 부족한 구간을 다시 테스트하는 경우. 그래갖고 시장이 급등이나 급락하면서 충분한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미체결 주문이 많이 남아있다. 그래서 체결이 되면서 메꾸러 가는 경우가 생기게 되는 거죠. 여기에서 갭이 생겼는데 이 갭이 조금 이례적으로 좀 크게 발생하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당연히 차익 실현도 강할 뿐만 아니라 미체결도 당연히 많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요소들 때문에 조금 급락하는 경우를 보여서 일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장악형 캔들을 띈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하락 장악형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한 번 더 하락이 빠졌는데, 근데 여기에서 일단 차익 실현이 이루어지고 나서 한 번 더 빠진 요거 일봉 자체가 어느 정도 기대 심리의 끝입니다. 기대 심리의 저는 끝으로 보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모멘텀은 조금 약해지고 있다. 그래서 여기 이전의 꼬리나 여기 꼬리를 조금 지켜주면서 반등을 쳐주는 그림이 나와야 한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기준을 세우는 겁니다. 지금 자리에서 이 기준이 얼마까지 지금 내가 이탈하면 안 될 것인지. 근데 이 기준은 제가 거의 다 잡아드렸죠. 예를 들어서 이런 갭 밑바닥이라든지 여기를 조금 기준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그 다음에 돌파 시의 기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많이 부닥치는, 그리고 이렇게 한번 찔러줬잖아요. 찔러준 구간에서 이런 구간들 이 돌파됐을 때 상승에 대한 시그널로 좀 크게 전환되는 기준점을 세울 수 있는 거고, 하락에 대한 기준점 같은 경우에는 이런 뭐 갭이라든지 이전에 꼬리라든지 아니면은 보통 이런 자리들이 여러분들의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기준 범위 안에서 우리가 놀아야 해요.
근데 조금 많이 크죠? 이 변동성이 큽니다. 위아래로 플러스 마이너스 한 20% 30% 나는데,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은 상승이 돌파된 것도 아니고 아직 시그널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지금 하락에 대한 추세를 타고 있으면 추세 추종의 원칙을 좀 따라줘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원화로 돌아와서 이렇게 이평선에 저항받고, 그 다음에 넥자리도 돌파했지만 다시 이탈되는 그림, 그 다음에 하락 채널에 대한 지금 하락에서 놀고 있고 밑단에 지금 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러면 뭐겠어요? 하락에 대한 관점이 커지는 겁니다. 그래서 상승 안 오냐? 상승 옵니다. 근데 이번에 트럼프 소스로 상승이 나왔었는데 에이다가 원래 이렇게 밑으로 쳐박고 있을 때 그래도 한번 반등을 쳐줬어요. 그 다음에 뭐 21선 위에서 현재 놀아주고 있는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빠지고 있고 비트코인 완전히 따라가는 애고 힘도 그렇게 크게 있지 않다 보니까 XRP도 마찬가지고. 근데 여러 한 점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는 힘입니다. 힘. 아, 이 시장에 대한 힘이 매우 매우 강하다. 그 다음에 빠르다라는 걸 좀 알 수 있어요. 트럼프에 대한 소식으로 지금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지금 한국에서만 거래량이 리플 한 뭐 3조 터졌다 치고 에이다 같은 경우는 지금 1조. 그때 당시 뭐 거래 대금을 보지 않았지만 국내에서만 일단 조 단위가 들어오고 해외에서 그때 엄청난 물량들이 들어와서 역프가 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하게 빠르게 지금 현재 유입이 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걱정하실 게 없는 게 지금 빠지더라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상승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일봉 MACD. 자, MACD가 지금 시그널을 툭 쳐주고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빨간불, 하얀불에서 오실레이터가 빨간불로 바뀌게 되었는데 이런 것들은 하락으로 다시 전환되었다라고 보실 수 있지만 하락세에 대한 모멘텀이 이전보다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빠르게 시그널을 뚫고 올라오는 크로스가 나면서 조금 한 며칠 뒤, 제가 3월 달부터는 조금 상승 본다 했었는데 한 3월 중반 되기 전에는 비트코인의 조금 돌림세를 나타낼 수 있지 않을까 그래갖고 하락 지속세가 나왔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쪼개어 봤을 때 뭐 예를 들어서 4시간 봉에 딱 이렇게 빠지더라도 옆으로 늘어지는 형식, 늘어지는 이런 일정 구간을 지켜주는 자리가 된다면은 저는 다시 상승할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기준점을 좀 잡아라. 그래갖고 일단은 저희 기준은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여기를 일단 마지노선으로 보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전에 기준을 잡으려면 일단 뭐 꼬리 부분이겠죠, 여러분들. 자, 트럼프가 이제 이것 때문에, 이 소스 때문에 리플, 솔라나, 에이다, 뭐 비트코인 등등 이더리움까지 뭐 전략 비축 지시 때문에 이제 상승이 좀 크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힘이 강하다, 그 다음에 빠르다라는 거는 우리가 지금 체크를 했습니다. 개꿀이죠. 바이낸스 유럽에서 다수 스테이블 코인 상장 폐지한다. 3월 말부터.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또는 유로화로 전환할 것을 사용자들에게 권장하고 있다. 그리고 해당 스테이블 코인은 미카 규정을 준수하며 계속 거래가 가능하다라고 이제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신 코인이 브렉코인, 뮤코인, 복셀코인 이렇게 되는데, 뮤는 영어 말씀하시는 거죠. 지금 업비트 상장되고 쭉 내려왔습니다. 해외 거래소 보시면은 이전에 이렇게 쭉 올랐어요. 근데 여기 하락이 지금 이전에 저점을 갱신한 자리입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저점을 갱신했어요. 여긴 상장가고 이런 것들은 어찌됐든 간에 밈코인이잖아요. 끝난 겁니다. 좀 냉정하게 말씀드리면은 뭐 다시 이렇게 올라올 수 있어요. 근데 밈코인은 뭐다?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야 한다. 가장 수혜를 받은 게 도지다. 왜냐? 밈의 최초니까. 그 다음에 플러스로 일론 머스크가 개입을 했으니까. 근데 이런 거는 그런 게 없죠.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소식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차트 분석이 의미가 없습니다. 이런 하락도 이런 하락에서 버티다 못해서 빠지는 거기 때문에 다른 마켓 메이커가 뭐 들어오지 않는 이상은 조금 상승세가 힘들고, 그 마켓 메이커가 들어왔다고 가정했을 경우 어떻게 입소문을 내는지, 여기 입소문 내기 좋은 코인인가를 봤을 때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이 코인 막 좋다 좋다 하면은 요청하신 분이 더 희망회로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냉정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브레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빗썸에도 있는데 비트맥스, 그러니까 거래소도 별로 상장돼 있지 않고, 이것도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저점 갱신했어요. 확실히 뮤보다 더 안 좋습니다. 얘가 차트가 살려주려면 여기를 넘어줘야 하는데 여기까지는 거의 200%가 상승해야 합니다. 근데 가능할까 이게? 살려는 사람들이 있을까? 이제 뭐 빗썸 같은 경우에서는 설거지로 나올 수도 있고, 뭐 얘가 시총이 가볍다고 가정했을 때 설거지 나올 수 있고, 호시기 같은 걸로 좀 이용할 수 있는 코인이 될 수도 있겠죠. 별로 이런 것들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빗썸에 있는 코인들 대부분 저는 별로 선호하지 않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너무 장기적으로 상장하고 늘어지고 있습니다. 거의 뭐 몇 년이에요 이게. 대략적으로 한 3년 돼 보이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좀 분석이 어려운 게 일단 밑에서 쳐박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로그 차트로 보면 좀 답이 나올 수 있겠죠. 계속 저점 갱신을 해주고 있고, 뭐 거래량도 중간중간 튀고 있긴 하지만 이렇게 거래량이 크게 튄 거는 좋은 겁니다. 근데 이전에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도 뭐 매물대가 상당히 많아 보이죠. 여기에 좀 강해 보이죠. 그리고 올라가려면 최소한 요 정도는 좀 뚫어줘야 하는데 400% 정도는 상승해줘야 이제 좀 상승에 대한 탄력을 받는데, 만약에 여기까지 올라온다고 가정했을 때는 보통 매수 자리가 돼요. 그 이하에서는 매수의 자리가 그렇게 크게 나지 않는다. 그래서 여기 가격대를 선 긋고 다시 일반 차트로 바꿔보면은 요 정도 대 가격으로 넘어줘야 합니다. 그래야 이 늘어진 값에서 상승이 나오니까 포텐이 터진다고 하죠. 근데 아직은 그런 희망을 걸기에는 조금 무리다. 그래서 항상 안전하게 매매하시고 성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성투.